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고생 많으셨죠? 어디로 가시나요?
한참이나 말이 없던 남자가 마침내 낮게 중얼거렸다.
망우동.
영철은 침을 꿀꺽 삼켰다. 그 이름만으로도 목덜미가 서늘해졌다. 영철은 심야 시간대에만 달리는 택시 운전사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번번이 취업에 실패한 끝에 택시 자격증을 땄다. 몇 년을 낮밤 가리지 않고 일하다가 지난달부터는 돈을 더 벌기 위해 심야 전담 운행을 시작했다. 그날은 한여름 자정을 막 넘긴 시각이었다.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이태원을 지나고 있을 때였다. 전조등 불빛 사이로 검은 양복 차림의 중년 남자가 편의점 앞에 서 있었다. 우산도 없이 비에 흠뻑 젖은 채 영철을 향해 천천히 손을 흔들었다. 급히 차를 세웠다. 그런데 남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다. 핏기 하나 없는 하얀 얼굴, 눈빛은 텅 비어 있었고 그의 몸은 걷는 게 아니라 미끄러지듯 영철 쪽으로 다가왔다. 이미 뒷문을 열고 타버렸기에 거절할 수도 없었다. 남자가 타자마자 택시 안의 공기가 싸늘하게 식었다. 영철은 본능적으로 몸을 부르르 떨었다.
손님, 어디로 모실까요?
아무 대답이 없었다. 어색한 정적이 흘렀다. 영철은 천천히 출발하며 다시 물었다.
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고생 많으셨죠? 어디로 가시나요?
한참이나 말이 없던 남자가 마침내 낮게 중얼거렸다.
망우동.
영철은 침을 꿀꺽 삼켰다. 그 이름만으로도 목덜미가 서늘해졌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모시겠습니다.
남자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이 없었다. 젖은 머리카락이 이마에 붙어 있었고 비냄새가 아닌 묘한 곰팡내 같은 냄새가 차 안에 배어들었다. 영철은 백미러로 남자를 힐끗 보며 말을 건넸다.
이렇게 갑자기 퍼붓는 날엔 운전하기도 힘들어요. 술 한잔 하신 거죠?
남자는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다. 대답 대신 그의 입가에서 희미하게 웃음 같은 것이 번졌다. 그 순간 택시 기사들 사이에서 떠도는 괴담이 떠올랐다. 한밤중에 묘지 근처로 가자는 손님은 사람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다. 영철은 스스로를 달래며 운전대를 꽉 잡았다.
설마 귀신이겠어? 돈만 받으면 됐지.
비는 점점 거세졌고 도로는 안개처럼 물안개가 피어올랐다. 남자가 멈춰달라 한 곳은 하필이면 공동묘지 근처였다.
지갑을 잃어버려서요.
남자가 낮게 말했다.
잠깐만 기다리면 돈을 갖고 오겠습니다.
그는 차고 있던 금빛 시계를 풀어 조수석에 올려두고 내렸다. 그와 동시에 택시 안의 냉기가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숨이 트였다.
아까는 너무 긴장했네. 라디오라도 틀자.
라디오의 잡음 속에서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밤 11시경 영동대교에서 택시와 트럭이 정면 충돌해 택시 기사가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사고 차량 번호는 서울 12바 3456.
영철은 그 번호를 듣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건 영철의 택시 번호였다. 검은 양복의 남자가 집안에서 아내에게 말했다.
3만 원만 줘. 지갑을 술집에 두고 와서 택시비를 갚아야겠어. 그런데 그 택시 기사, 내가 아무리 말을 걸어도 끝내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
남자는 우산을 챙겨 급히 밖으로 나갔다. 하지만 남자가 내렸던 길가에 택시가 없었다. 텅 빈 도로 위 남자가 두고 갔던 금색 시계만이 빗속에서 반짝이며 젖어 있었다.